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41장 38절입니다. 창세기 41장 38절 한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아멘. 산업인 요셉의 237 나라와 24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에 저희가 지금 이 시간에 올 한 해 동안 70 제자, 70 지역, 70 종족, 70 나라의 언약을 붙잡고 지속해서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지금 저희가 전교인 캠프 인도를 받고 있습니다. 전도와 말씀과 기도로 나의 70 현장을 살리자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서 과거에도 인도해 오셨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세계복음화 이 축복을 누리고 나의 70 현장을 살리는 단 하나의 비밀이 있다면 오늘 요셉이 누렸던 것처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24 누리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 반드시 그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의 70 현장을 어떻게 살릴 것이냐, 나의 지역을 어떻게 살릴 것이냐, 내가 지금 서 있는 그 현장들을 어떻게 살릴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393 시작점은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다른 의미로 말하면 뭘까요? 오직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진 그 언약을 내가 온전히 누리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 모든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그 현장 속에 감춰져 있던 하나님의 계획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그 현장에 감춰진 생명이 살아나고 하나님이 숨겨놓으셨던 제자와 만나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바로 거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 내 안에 무엇을 담아야 되고 내가 무엇으로 시작해야 하나님 정말로 70 제자, 70 지역, 70 종족, 70 나라 현장을 진짜로 살릴 수 있겠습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누리면 됩니다. 내가 여기에 끝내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누리기 시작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시작하십니다. 2주 전쯤에 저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에 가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손님이실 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신 순간 그 현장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다른 의미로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 삼는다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가장 먼저 내 마음과 생각의 현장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나타날까요? 실제로 내 안에 모든 흑암 세력이 무너지게 되겠죠. 당연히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함이 내 안에 임하기 시작합니다. 문제도 그대로고 갈등도 그대로입니다. 위기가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평안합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문제라고 생각됐던 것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당연한 것을 주시는 과정으로 변화되어지고, 갈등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바 되어진 중요한 오늘의 필요한 답으로, 갱신의 기회로 나에게 와집니다. 위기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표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내가 그 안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래 될 때 내 주변 속에, 내 삶 속에, 내 모든 만남 가운데 하나님이 여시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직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집중하는 가운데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야 비로소 내 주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 내가 서 있는 직장 혹은 가정 혹은 지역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24 이제 누려야 되죠. 실제로 내가 그 작은 기도를 실제로 시작하시는 겁니다. 저희 교구에, 제가 섬기는 교구에요. 이제 연세가 많이 되신 권사님이 계십니다. 이제 올해 연세가 그 주민등록상으로는 제가 알기로 94세시거든요. 근데 조금 플러스가 되셨대요. 그래서 원래 나이는 한 지금 89세나 90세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정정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과 함께 늘 동행하는 집사님 한 분이 계세요. 이 두 분이 항상 기도하십니다. 할 게 없으니까 <laughs> 계속 기도하세요. 이 두 분이 진짜 계속 기도하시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 두 분한테는 꼭 교구에 혹은 제가 좀 마음속에 기도 제목이 있는 거면 이 두 분에게 꼭 부탁을 합니다. 이거 기도 좀 해달라고. 꼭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제가 다락방을 가거든요. 두 분이 항상 같이 계시니까. 그런데 이 두 분이 막 돌아다니시겠습니까? 아니요, 그러질 못하십니다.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래도 이제 걸어 다니시거나 마실 나가시거나 이런 건 가능하시죠. 그런데 이 두 분이요, 계속 기도하세요. 생각나는 사람도 계속 기도하십니다. 주변에 대상자를 놓고 계속 기도하고 계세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두 분에게 뜬금없이 전화 한 통이 왔습니다. 밖에 나간 게 아니라 전화가 왔어요. 그냥 전화가 왔는데 여자분이 전화가 온 거예요. 몇 개월 전이죠. 몇 개월 전에 좀 됐어요. 전화가 와서 아, 저기 누구 권사님이시죠? 제가 어떤 분이 연락해보라 그래가지고 제가 연락드렸어요. 라고 하더니 무슨 일이신가 이제 대화를 하신 거예요. 자기가 밤에 도저히 잠을 못 잔대요. 잠을 못 자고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 뭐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마음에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근데 이분이 전화를 하셨으니까 이 권사님이 전화로 복음을 전하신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전화로 영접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를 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전화를 끊고 이제 며칠이 있었는데 며칠 뒤에 또 전화가 온 거예요. 뭐라고 그러냐면 나한테 그 해줬던 얘기 다시 한번 해달라고. 무슨 말이냐면 그 복음을 듣고 이분이 영접한 다음에 잠을 잘 잔 거예요. 그래서 전화로 다락방을 한동안 했어요. 근데 이분이 그 말씀이 이분은 그냥 이 권사님이 하는 건 뭘 하셨냐면 계속 얘기하신 거예요. 뭐를요? 그리스도를 계속 얘기하신 거예요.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언약을 붙잡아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내가 곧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이분이 그것만 듣고 싶은 거예요. 그것만 듣고 있으면 잠 잘 오니까. <laughs> 그래서 듣고 있다가 이분이 어느 날인가 이 권사님이 사는 데를 찾아오신 거예요.
이분이 어디에 사시느냐? 안양에 살아요. 안양에서 봉화산까지 지하철 타고 오신 거예요. 2시간. 근데 그날 이제 제가 거기 하필이면 오시는 날도 그 권사님이 제가 거기 다락방 하는 그날 그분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와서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 또 이제 가셨어요. 근데 이분이 한 번 오는 게 아니라 여자분이 계속 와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2시간씩 지하철 타고 교통사고가 나도 오고 막 이 갈비대가 조금 부러졌다고 해도 그 복대 차고 또 오고 <laughs> 안양에서 오시는 거예요. 막 오시는 거죠. 이분이 오시는 걸 방해하는 거예요. 누가 방해하냐면 남편이. 어딜 그렇게 가냐면서. 그래서 저기 간다고. 내가 처음에는 내가 살려고 가야 된다고 그러면서 이제 오시는 거예요. 남편분은 술을 드시거든요. 계속 오던 것은 어느 날 남편을 두고 기도 좀 해달라고. 그래서 남편 두고 계속 기도를 한 겁니다. 근데 어느 날 시간이 지났어요. 남편분한테 또 문제가 온 거예요. 그럼 이분은 움직였느냐? 아니에요. 계속 그 권사님은 기도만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계속 어디를 뭔가 할 수 없으니까. 또 같이 기도한 거예요. 그 분을 두고 계속 기도한 겁니다. 가정을 두고 계속 기도한 거예요. 그런 과정 속에 남편분이 어느 날엔 가니까 막 성경책을 다 찢어가지고 막 쓰레기통에 버려놓기도 하고, 교재 나눠준 거 뭐 기도문 나눠준 거 막 찢어가지고 다 버리기도 하고, 남편분이 술을 먹고 막 그렇게 막 술 주정을 하시면서 막 하신 거죠. 매일같이 술을 드시니까. 그런데 어느 날 이 남편분한테 이 아내하고 똑같은 문제가 온 거예요. 실제로 똑같은 문제가 와가지고요. 밤에 이분이 잠을 못 자요. 잠을 못 자고 뭐가 보이고 막 들리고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자기 아내한테 막 얘기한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동안 들은 건 있거든요. 나 거기 가서 이거 없어졌다. <laughs> 자기 아내는 옆에서 보면 잘 자고 있거든요. 야, 저 전화 통화 좀 한번 하자라고 해가지고 <laughs> 그 권사님하고 또 통화를 한 거예요. 권사님 뭐 얘기했을까요? 또 그리스도 얘기한 거예요. 내가 곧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리스도를 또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리스도 복음 듣고 영접하고 나서 거짓말처럼 또 잠을 잘 잔 거예요. <laughs> 그러더니 그 다음 주에 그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권사님한테. 그랬더니 그 다음 주에는 그 남편하고 같이 온 거예요. 안양에서 <laughs> 봉화산까지 지하철 타고 2시간 넘게 걸려서 와가지고 탁 앉아가지고 말씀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분이 복음 듣고 나서 그 다음 한 주 지나고 나서요, 본인이 매일 먹던 술을요, 매일 먹던 술을 일주일에 하루 완전히 줄여버린 거예요. 다. 그리고 제가 거기 적어드렸거든요. 그리스도 삼직 성경 구절, 그 다음에 기도문 제가 적어드렸어요. 손으로. 그랬더니 그걸 가져가셔가지고 타이핑을 치셔가지고 코팅을 해가지고 그것만 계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책을 매일같이 보는 거예요. 찾아서 창세기부터 계속 혼자 읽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그런 과정이 지나서 이제 이 두 분이 거리가 너무 멀잖아요. 그죠? 거리가 너무 먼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쪽 안양 지역에 그 혹시 관련된 데가 어디 있겠냐? 장소가 어디, 그 안양 지역의 교구가 33교구거든요. 그럼 사시는 집이 어디예요? 그랬더니 제가 그분이 처음에는 좀 여기에서 그냥 계속 좀 왔으면 좋겠다 싶다가, 아니 거리가 너무 머니까 그쪽 가까운 지역에 목사님도 계시고 또 이렇게 권사님처럼 이렇게 말씀 전달해 주시는 분도 계신다. 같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 라고 해가지고 33교구여서 이제 그 제가 아는 33교구에 계시는 이제 담당하시는 목사님, 지금 담당하시는 목사님, 그건 소통하는 가운데 33교구에 그 권사님 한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그 권사님 한 분이 거기 계시길래 그쪽 지역에 사시는 분이다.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하고 이제 인상착의하고 이분이 지금 연세가 이렇게 됐는데 이분이 이제 마음속에 사명도 가지고 있다. 매일같이 혼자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듣고 싶어 한다. 그래가지고 주소하고 가르쳐드렸는데 전화 통화가 잘 안 된 거예요. 전화 통화가 이분이 그 남자 남편분이 귀가 좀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전화 소리도 못 듣고 혹은 운동하러 가서 못 받고 하다가 이분이 답답한지 <laughs> 어저께 또 오셨어요. <laughs> 안 오시다가 안양에서 또 오셨어요. 아, 연락이 안 돼가지고 제가 <laughs> 여기 또 왔다고. 그래서 어제 제가 또 그거 전화번호랑 다 적어드리고 그 연락되는 권사님하고 같이 소통을 했거든요. 전화가 왔어요. 그분이 자기가 전화하겠다고 전화번호에다가. 어제 문자가 왔어요. 어제 밤에 저녁에.
이 두 분 부부가 사는 집하고 이 권사님이 계시는 곳하고 걸어서 3분 거리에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권사님이 어쩌면 이렇게 하나님이 옆에다가 그것도 두 분을 준비해 두셔가지고 통화하고, 이분도 기도만 하고 계신 어떤 상황인 거죠. 통화하고 이 두 분하고 가서 만나고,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통화하고 실제로 이제 이번 주일날 이제 교회로 모시고 오기로 했대요. <laughs> 두 분하고 같이. 자, 제가 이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전교인 캠프 주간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들 혼자 계셨거든요. 혼자서 신앙생활하고 혼자서 그냥 성경 읽고 혼자서 있었던 어떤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들이 9월 이제 말씀 받았던 것처럼 혼자 있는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지역에서. 그런데 이번에 팀 합숙, 팀 사역 메시지를 받고 있는데 하나님이 현장에 있는 사역자 옆에, 그분이 사명자거든요. 사명 가진 분이에요. 나이가 있어도 사명을 가지고 있어요. 말씀 듣고 싶어하고 복음 듣고 싶어하고 주변에 다른 사람에게 복음 전하고 싶어하고. 현장에 있는 사역자와 사명자가 만나서 현장에 또 다른 다락방, 이렇게 문이 이렇게 실제로 지역의 다락방 문이 이렇게 열린 거예요. 자, 그런 것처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럼 여기에 계시는 그 권사님은 뭐만 하셨느냐? 다른 걸 안 하셨어요. 지금까지도 뭐 하시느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도, 진행도, 그리고 결과도 딱 하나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요거를 누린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 현장의 삶 속에서 내가 뭐 해야 되겠느냐? 이분은 움직이지도 못해요. 이분은 실제로 자기가 많은 걸 움직일 수도 없어요. 그리고 어디 많이 살아가서 사람 많이 만나서 말도 많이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붙여주는 거 아니면 할 수 없어요. 이분이 하는 게 뭐냐? 딱 하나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 되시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 단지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다락방의 주인 되셔서 하나님이 붙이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세팅 다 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시간표 되니까 하나님이 그 현장에 있는 사역자 만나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밖에 없는 영원한 작품을 그 현장에 완전히 준비해 놓으셨다가 시간표가 되어 열어주신 겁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내가 뭐 해야 될까? 전교인 캠프 기간인데 내가 어떻게 인도를 받아야 될까? 지금 꼭 하나 하시는 겁니다. 내가 뭔가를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전부 다 준비해 두셨습니다. 내가 뭐 하면 되죠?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누리는 기도 속에 들어가서 내 주변의 역사는 흑암 세력을 무너뜨리고 아는 전도 대상자들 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표에 완벽한 세팅을 두고 하나님이 연결시키시는 겁니다. 나를 그 현장에 왜 두셨느냐? 그 직장에 왜 두셨을까요? 그 집에 왜 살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이 사람 왜 만나게 했을까요? 그 현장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거기에 나를 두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니까요. 그냥 이유 없이 그 직장에 가게 하신 게 아니고 아무런 이유 없이 그 집에 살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오늘 내가 혹시 어디를 갑니까? 그 현장에 하나님이 그냥 보내시는 거 아닙니다. 육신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안 가면 좋겠다. 아, 나한테 이런 일이 왜 생겨서 내가 여기를 왜 가야 되나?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세계복음화 언약이 성취되는 여정 속에 집어넣어 두셔서 그 성취의 걸음을 걷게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나의 상태가 어떻냐 이겁니다. 나는 지금 무엇으로 시작을 하고 있느냐? 그 과정 속에 내가 붙잡고 있는 거는 뭐냐? 일어난 결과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중심은 무엇이냐입니다. 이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요셉이 붙잡고 있었던 건 딱 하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노예로 갔을 때도 형통이었습니다. 누명 쓰고 감옥에 간 것도 형통이었습니다. 총리가 된 것도 형통이었습니다. 육신적으로 잘 돼서 형통입니까? 안 되면 형통 아니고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상관없는 겁니다. 시작과 과정과 그 결과 앞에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 사실을 온전히 누리는 가운데 온전한 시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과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를 나의 삶 속에서 실제로 확인하게 되어지는 우리 이 현장 속에 있는 우리 모든 현장의 전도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실을 오늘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따가 역사하시지 않고요. 지금 내 안에 새로 시작하세요. 지금 내 안에 새로 시작하시는 겁니다. 아까 그 남편분이 가지고 계시던 술 지금은 다 끊으셨어요. 본인이 평생 먹던 술을요, 끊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술 먹는 대신에 뭐 하냐면 기도문 들고 성경 구절 들고 그것만 계속 보시는 거예요. 또 묵상하고 또 읽고 또 묵상하고 또 읽고 또 기도하고.
너무 좋대요. 자기가 이거 읽으면 너무 힘나고 그리스도가 너무 좋고 말씀 들으면 너무 힘난대요. 그 힘 가지고 본인이 운동도 시작하셨어요. 헬스 하신대요. 나이가 지금 70 되셨거든요. 내가 이거 운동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운동하신답니다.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준비된 사명자, 불신자인데 하나님의 준비된 사명자더라고요. 이 사실을 진짜 잊지 마시고 내 현장, 이유 없는 나의 발걸음은 없습니다. 그 축복을 오늘 하루 지금 시작점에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약속을 내 안에 집어넣어서 이거 중심으로 나의 오늘을 확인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